골이 나오기 전까지 나는 손흥민이 공만 잡으면 진짜 눈을 감아버리고 싶었다고 말한 사람이 있는데요. 그만큼 슛에 강한 손흥민이기에 이런 두려움이 생겼다는 것인데요. 누가 이런 말을 한 것일까요? 바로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를 대표하는 명장으로 남은 위르겐 클롭 리버풀 감독입니다. 위르겐 클롭 리버풀 감독이 손흥민의 능력을 매우 높게 평가했습니다. 대체 손흥민에게 어떤 말을 한 것일까요? 손흥민 선수는 이제 모든 감독들이 입에 오르내릴 정도로 스타 선수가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따끈따끈한 해외 축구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리는 슈팅뉴스입니다. 오늘도 따끈따끈한 손흥민 선수의 최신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슈팅뉴스 시작하겠습니다. 리버풀의 위르겐 클롭 감독은 왜 이런 발언을 하게 된 것일까요? 바로 리버풀의 영상인데요. 리버풀은 이십이일 한국 시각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클롭 감독과 코칭 스태프가 리버풀 시절을 돌아보면서 이야기하지 않았던 스토리를 허심탄회하게 이야기하는 영상을 공유했다고 합니다. 클롭 감독은 이 자리에서 손흥민에 대한 또 하나의 어록을 만들어보는 이들을 흐뭇하게 하고 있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같이 보실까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클롭 감독은 리버풀에서 보낸 구 년 동안 두 눈을 질끈 감았던 순간이 있었는데 그중 하나가 손흥민에 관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클롭 감독은 리버풀 경기 중 가장 기억에 남는 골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바르셀로나와의 이천십팔 이천십구 시즌 유럽 챔피언스리그 유씨엘 사 강 이 차전을 떠올렸습니다. 그는 손흥민 토트넘과 만났던 결승전을 거론했는데요. 클롭 감독은 나는 한 골을 더 고르고 싶다. 왜냐하면 나는 지금 디보크 오리기가 유씨엘 결승에서 두 번째 골을 넣었을 때 느꼈던 감정이 생각난다고 회상했습니다. 클롭 감독은 이천십팔 이천십구 시즌 유씨엘 결승전에서 토트넘을 이기기 전까지는 유씨엘 우승을 이뤄내지 못했던 것이죠. 도르트문트 시절에도 리버풀에서도 유씨엘 결승만 가면 미끄러졌습니다. 당시 상황은 토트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구단 역사상 첫 챔피언스리그 결승전에 진출했고 유이에프에이컵 유로파리그 전신 이후 첫 유럽 대항전 우승이 눈앞에 있었기 때문에 긴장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치열할 거라 예상됐던 경기는 초반에 나온 무사 시소코의 어이없는 핸드볼 반칙으로 내준 페널티킥으로 리버풀이 앞서갔고 모하메드 살라가 이를 성공시키면서 리드를 가져왔습니다. 토트넘은 해리 케인이 부상에서 완전히 회복된 상태가 아니었기 때문에 손흥민의 능력에 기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요. 그날 토트넘 공격수 중에서 제일 경기력이 좋은 선수 역시 손흥민이었습니다. 클롭 감독이 손흥민한테 두려움을 느낀 이유는 손흥민에게 많이 당해봤기 때문인데요.
도르트문트 시절 손흥민은 클롭의 도르트문트만 만나면 날아다녔습니다. 그래서 클롭 감독이 손흥민을 영입하려고 하기도 했었습니다. 시간이 흐른 뒤 클롭 감독은 내 인생에서 가장 큰 실수 중 하나는 손흥민과 계약하지 않은 것이다이라고 밝힌 바 있다고 하지요. 그런데 클롭만 손흥민을 두려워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프리미어리그 사 연패라는 대업을 달성한 펩 과르디올라 감독 역시 손흥민에게 무수히 많이 당했던 경험을 고백했는데요. 이렇게 손흥민을 두려워하는 감독들이 많다니 놀랍네요. 지난 십오일 토트넘과 맨시티의 리그 삼십사 라운드 순연 경기 후 과르디올라는 손흥민이 지난 칠 년, 팔 년 동안 우리를 얼마나 많이 좌절시켰는지 아는가? 나는 그 장면에서 안 돼, 설마 또? 라고 말했다며 손흥민을 언급했습니다. 또한 감독이 아닌 선수가 손흥민에 대해 언급했는데요. 바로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이피엘 사상 첫 사 연패를 달성한 맨체스터 시티의 핵심 미드필더 베르나르두 실바 포르투갈입니다. 실바는 가장 좋았던 순간으로 손흥민 토트넘의 슛을 막았던 것을 꼽았다고 하는데요. 그만큼 손흥민을 막아냈다는 것은 선수들에게도 자부심을 갖게 하나 봅니다. 실바는 이십이일 현지 시간 스카이스포츠와의 인터뷰에서 이천이십삼 이십사 시즌 우승 장면을 돌아보면서 인터뷰를 했는데요. 그는 가장 좋았던 순간이 언제인가를 묻자 오르테가가 손흥민의 슈팅을 막았던 순간이라고 망설임 없이 이야기했습니다. 실바는 신에게 기도하는 듯한 포즈를 취하면서 그때 손흥민의 슛 내 마음이 이랬다고 웃었습니다. 실바는 그 순간 난 손흥민이 득점하면 우리한테 골 넣기 위한 시간이 얼마나 남았는지 보려고 시계를 확인해봤다고 설명했고, 리포터가 손흥민이 일 대일 상황에서 정말 위험한 선수라는 것인가? 는 질문에 실바는 그렇다라고 말했습니다. 실바는 덧붙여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정말로 위협적인 선수다. 하지만 우리 골키퍼가 믿을 수 없는 선방을 해냈다. 우승하려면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야 하는데 우리에게 정말 중요했다고 당시 상황을 떠올리며 미소 지었습니다. 상대팀과 선수들에게 위협적인 선수로 기억된다는 것은 정말 기분 좋은 일인데요. 손흥민 선수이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한편 손흥민 선수는 팬들이 직접 고르는 특별한 프리미어리그 올해의 팀 공격수 부문의 후보로 등장하게 되었는데요. 이피엘 사무국은 홈페이지를 통해 팬들에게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시즌 베스트 십일을 투표로 골라달라 안내하며 팬팀에 오를 후보 예순 명을 공개했습니다. 이 가운데 스트라이커 두 명, 윙어 등 공격형 미드필더 두 명, 중앙 미드필더 두 명, 센터백 두 명, 풀백 두 명, 골키퍼 한 명이 최종 선정된다고 사무국은 밝혔습니다. 스트라이커 후보로 이름을 올린 열 명 가운데 토트넘의 주장 손흥민이 포함됐습니다. 손흥민은 올 시즌 십칠 골 십 도움으로 시즌을 마쳤습니다. 리그 득점 랭킹에서는 팔 위, 도움 랭킹에서는 공동 삼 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개인 통산 세 번째로 십 골 마이너스 십 도움을 돌파하는 대기록을 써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지요. 손흥민의 최대 경쟁자는 우승팀 맨체스터 시티의 간판 공격수 엘링 홀란입니다. 홀란은 이십칠 골을 터뜨리며 득점왕을 차지했고 소속팀 맨체스터 시티도 이피엘 사상 최초로 사 연패를 이루는 대업을 달성했습니다. 아스날의 전방을 책임지는 카이 하베르츠, 리버풀의 다르윈 누네스, 울버햄프턴의 마테우스 쿠냐 등 쟁쟁한 공격수들도 이 명단에 포함됐습니다. 득점 랭킹 삼 위 뉴캐슬의 알렉산데르 이사크, 공동 사 위 본머스의 도미닉 솔란케와 아스톤 빌라의 올리 와킨스, 브렌트포드의 요한 위사, 노팅엄의 크리스 우드도 손흥민과 경쟁합니다. 오는 이십칠 일까지 팬 투표가 진행되고 최종 베스트 십일은 이십팔 일 공개될 예정입니다. 열심히 해준 손흥민 선수 좋은 소식이 들릴 거라고 믿습니다. 오월 이십삼 일 오후 축구대표팀 주장 손흥민은 인천국제공항 제이 여객터미널 입국장에 들어서며 팬들을 향해 손을 흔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바로 대표팀이 다음 달 육 일 싱가포르 원정으로 이천이십육 월드컵 아시아 이 차 예선 오 차전, 십일 일에는 홈에서 중국을 상대로 육 차전을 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주장 손이 쉴 틈 없는 스케줄에도 늘 웃음이 가득합니다. 대표팀 주장으로서 별탈 없이 스케줄 마무리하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